여행 갈 때 급하게 챙겼던 꿀템 3가지를요. 집에 와서 오히려 더 잘 쓰고 있어요. 먼저 이 목베개 트래블라 H형 에어쿠션인데요. 옆 쿠션이 진짜 두툼해서 목을 균형 있게 안정적으로 딱 받쳐줘서 비행기에서도 진짜 잘 썼는데요. 이렇게 눈까지 다 가려주고 끈 조절하면 비행기 안에서도 나만의 수면 공간이 만들어진 느낌. 진짜 꿀잠 잤어요. 그리고 이건 진짜 꿀템. 뽑아쓰는 베개 커버. 베개에 세균이 진짜 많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전 원래 베개에 수건 깔고 자거나 했었는데요. 여행지에서 호텔 베개가 찝찝할까봐 샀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편해서 지금은 집에서도 매일 쓰고 있어요. 하나씩 뽑아서 베개 끝에 끼우기만 하면 되니까 쉽고 소재가 엄청 부드러워서 얼굴에 자극 전혀 안 돼요. 매일 새 베개 베고 자는 듯한 느낌이고 베개 세탁 부담도 줄었어요. 특히 피부 예민하신 분들, 여행 자주 다니시는 분들 강추합니다. 마지막으로 밤잠 설치는 분들께 추천하고 싶은 암막 수면 안대입니다. 저 이거 쓰고 나서부터 아침 햇빛 때문에 끼는 일이 확 줄었어요. 꽤 두툼해서 코 옆 라인까지 빈틈없이 막아주고 부들부들 포근한 소재 덕분에 눈가에 전혀 압박 없어서 착용감도 진짜 좋아요. 호텔, 비행기, 휴일 낮에 잠깐 낮잠 잘 때도 필수예요.